진짜 이게 여러분이 실제로 보면요, 제가 그 얘기 했잖아요. 제가 다른 분들이랑 많이 스파링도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앵간히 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뭐 일, 이 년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선수랑도 많이 할 거고. 그래서 웃긴 게 제일 까다로웠어요. 어, 제일 어려웠어요. 이거 뭐 빨아주는 게 아니라, 왜냐면 막 이래 이런데 막 이래. 아, 이게 공간이 빼곡해 뭔가. 근데 이게, 아, 저 진짜로 진짜 되게 당황했던 게 리치 길어요, 생각보다. 저도 리치 긴 편이거든요. 근데 이러고 이러고 오니까 와, 원래 같았으면 대충 이러고 셋업 오면은 빵빵 하면서 할 텐데, 해도 뭔가 이거 이렇게 빼고 있으니까 진짜 살살 들어갈 것 같고, 그리고 그게 보여. 여기에 나선안을 모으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막 이러고 그냥 니 몇 대 쳐 빵빵빵빵. 근데 이거를 훅으로 할지 어퍼로 할지 찍을지가 예측이 안 가는 거예요.
이것 때문에 그래. 너는 이 모습이 프랑켄슈타인 모습인 거야.
네.
그래서 약간 정확히 뭐를 할 줄 아는 애는 모르는데 망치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있는 애들 있잖아.
맞아요. 예측이 안 가는 거예요.
공포 영화에 나오는 애들.
네.
그치?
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은 body가 오든 훅이 오든 two가 오든 이래야 되는데 이럴 것 같은 거야.
어. 근데 막 구구단도 모르는 프랑켄슈타인이 막 독일어 하면서 이거를 준비하는 것 같은 거지. 근데 그게 이제 뭔가 위협이 됐나 봐.
그게 개부담스러운 거예요, 진짜. 아니 이러고 뚝딱 뚝딱 걸어오는데 개부담스러운 거예요.